여름방학 첫날, 골목대장 까까머리 친구들이 모여 뽀뽀뽀 TV 따라하며 웃었어요. 뜨거운 아스팔트에 앉아 그 자유로운 오후가 영원할 줄 알았죠. 갑자기 소독차가 골목으로. 아이들은 와 하며 달려가 하얀 연기 속으로 뛰어들었어요. DDT 냄새가 코를 찔렀지만 그 안개놀이가 여름 최고의 모험이었죠. 그 연기 속에서 기침이 시작됐어요. 병실 하얀 시트에 누운 나는 엄마 손톱밥 만지며 괜찮아 물었죠. 라디오 뉴스 소리가 멀게 들리던 그 밤, 여름이 갑자기 무서웠어요. 며칠 뒤 소독차가 다시 왔지만 나는 창가에 앉아 골목을 봤어요. 친구들 웃음소리가 멀어지듯 그 하얀 여름이 쓰러지는 기분이었죠. 하지만 세상은 다시 색을 입었어요.